마음, 온몸 아프게 하는 칼바람이었나. 차라리 비내림이었다면 우산을 받쳐 가로등 아래 서 있었을 텐데. 소심해지는 여린 다짐에 자꾸만 그리워지는 첫사랑 그날 부끄러움을 다시 찾아가고픈 기억으로 살아가고 있다. 나는 오늘도 사랑을 꿈꾸며 시를 쓰기로 했다. 그대가 있으니 사랑은 아픔이 아니라 끝없는 황홀함이다. 하나님을 없어요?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아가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신랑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 어떠한 소망과 어떠한 바람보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 속에서 매일 매 순간순간 감동을 주시고 또한 그 말씀으로 인하여 나에게 은혜가 되고 그 은혜로 이 세상을 감격적으로 감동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이러한 삶이기를 원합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모두 인간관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또 국가라고 하는 측면을 보면은 국가의 한 그 지도자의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역사를 보면은 뭐 큰 규모의 공동체든 또 뭐 아주 뭐 작은 규모의 공동체든 어떤 지도자가 그 공동체를 이끌어가느냐, 여기에 따라서 정말 흥망성쇠가 결정되는 모습을 많이 봅니다. 물론 한 사람 때문에 한 사람에 의해서 공동체가 뭐 이렇게 흥하고 망한다라고 하는 것이 뭐 지나친 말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여러분, 공동체의 흥망성쇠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와 또 복합적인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도 사실이지만 지도자라고 하는 위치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여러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지도자 한 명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정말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한다는 이 말이요, 그냥 괜히 나온 말은 아니에요. 때때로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만큼 공동체가 어떤 지도자를 세우느냐라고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이런 측면에서 볼 때 여러분, 이스라엘은요, 굉장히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출애굽과 가나안 정복이라고 하는 매우 힘들고 어려운 그 시기에 모세와 여호수아라고 하는 아주 걸출한 지도자, 그죠? 탁월한 지도자를 만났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물론 그들을 세운 사람, 세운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 요점으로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의 행복은 누구로부터 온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거예요. 여호수아의 훌륭함은 우리가 지금 여호수아서 말씀을 계속 살피고 있습니다만 이 여호수아서 내내 계속 찾아볼 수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여호수아의 됨됨이, 그 인물됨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나도 이 시대의 여호수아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떤 사람입니까? 여호수아는요, 성경 말씀을 잘 보니까 여호수아는 사심이 없는 지도자였어요. 사심이 없는 지도자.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를 한번 보세요. 정말 너무 시끄럽잖아요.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이, 대표라고 하는 사람이 사심을 갖게 되면은요, 공동체가 공동체로서의 구실을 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자기들끼리 싸우잖아요. 유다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나와서 제비를 뽑아서 그 기업을 분배받은 이후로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열두 지파 모두에게 땅을 다 분배해 줬습니다. 그 과정에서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의 지도자라고 하는 위치를 가지고 요만큼의, 털끝만큼의 사심도 품지를 않았어요. 여러분, 여호수아가 어디 지파 사람, 어디 지파 출신이라고 그랬어요? 에브라임 지파 출신이에요. 그죠? 근데 에브라임 <coughs> 자손들이 여호수아가 자기네 지도자니까 우리 좀 뭔가 좀 더 봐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당연히. 이 에브라임 지파가 더 많은 영토를 여호수아에게 요구했을 때도 여호수아는 자기가 에브라임 지파라고 하는 그것 때문에 뭐 그들을 더 봐주고 더 많이 주고 안 그랬어요. 딱 잘랐어요. 그거 아니다. 거절했어요. 니네들만 애쓴 게 아니라 지금 우리 이스라엘 백성 전부가 다 모두가 다 애써서 힘써서 얻은 이 가나안 땅인데 왜 니네들만 이렇게 특혜를 누리려고 그러느냐? 대신에 여호수아는 이 에브라임과 이제 므낫세를 각각의 지파로 인정을 해줬죠. 그거 대단한 거죠, 사실은 그것도. 그것도 어쩌면 굉장한 특권입니다. 그래서 브리스 사람과 르바임 사람의 땅 살림을 갖다가 이렇게 주잖아요. 물론 그 살림이 요셉 자손이 스스로 개척해야 되는 불모지고요. 거기에는 철병거로 무장한 아주 강력한 족속들이 진을 치고 있는 그런 땅이었어요.
여호수아는 자기 같은 지파 사람인 에브라임 지파 사람들로부터 비난을 받을지는 모르겠지만 그것이 옳은 일이라고 생각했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었기 때문에 그는 어떠한 사심 개입 없이 공정하게 일을 처리했어요. 여러분, 우리 그런 뉴스를 종종 보잖아요. 지도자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자기 가족이나 친인척들에게 이런 뭐 이권을 줘가지고 그냥 뭐 특혜를 줘가지고 막 줄줄이 뭐 수갑 차고 들어가는 모습 보고 막 그냥 많이 보잖아요, 여러분. 딴 데서 볼 거 우리나라만 봐도 이런 그런 거 많잖아요. 근데 여호수아는 그런 불의를 전혀 저지르지 않았다. 여호수아는요, 열두 지파의 모든 기업 분배가 다 끝나는 그 순간까지 자기 자신을 위한 기업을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안 가졌어요. 자기가 기업받는 일에 전혀 관심을 기울이지 않았어요. 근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아주 쫌생이 같은 왕이 하나 나와요. 누굴까? 여러분, 아합왕 알죠? 아합왕. 네? 아합왕은요, 이 이스라엘에 있는 아합 궁 가까이에 있는 나봇이라고 하는 사람이 포도원을 갖고 있는데 그 포도원을 갖다가 자기 나물밭으로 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포도원을 가지려고 얼마나 애를 씁니까? 근데 나봇이 이거 우리 조상이 저에게 주신 유업입니다. 이거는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합이 그냥 막 근심이 걱정이 가득해가지고 답답해가지고 그냥 병이 났어요. 그냥. 그죠? 침상에 누워서 병이 나서 밥도 안 먹고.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잖아요. 아니, 자기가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으면서 왜 이렇게 서민이 가지고 있는 조그만 포도원을 어? 뺏어서 자기 나물밭으로 만들려고 그래? 왕의 위치를, 왕의 지위를 가지고 선량한 백성의 땅을 지금 뺏겠다는 소리 아니에요. 결국 이 일로 인해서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clears throat> 나봇은 아합 왕의 아내 이세벨에 의해서 거진 두 명을 쓰고 죽임을 당하잖아요. 이세벨이라는 여자 참 대단한 여자죠. 여보 왜 그래? 어? 그랬어? 그런 일이 있어? 걱정 마, 내가 해줄게. <laughs> 뺏어줄게. <laughs> 마누라가 뺏어줬잖아요.
자, 이런 쫌생이 같은 왕도 있어요. 보세요. 여기에 비해서 백성들이 기업을 전부 다 분배받기까지 다 끝날 때까지 자신의 것을 요만큼도 생각하지 않는 이 여호수아, 얼마나 훌륭한 지도자입니까? 여호수아는 백성들이 기업을 받고 즐거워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만족했던 거예요. 막 그냥 우리 말대로 안 먹어도 배가 불렀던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보면서요, 저는 이 말씀 좀 준비하면서 우리나라를 위해서 정말 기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안 돼, 안 할 수가 없어요. 정말 우리, 지금 우리나라를 보면 너무 답답하고 정말, 정말 안타까워요. 여러분, 우리 민족의 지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특별히 이제 몇 달 앞으로 이제 총선이 다가오잖아요. 내년, 내년도 봄에. 하, 저들이 하는 일을 보면은 정말 국민으로서 저 사람들이 좀 국민을 위한 국회의원인가 이런 생각이 뭐 백 번 생각하면 백 번 다 들어요. 그저 그 공천권 따내기 위해서, 자기 밥그릇 챙기기 위해서, 그 금배지 달기 위해서 물불 가리지 않는 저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들이 어떻게 국민의 공복이라고 할 수 있나. 비싼 국민 세금 혈세를 받아가면서 정말 너무 아까워요. 국회의원이 없을 수, 아예 없을 수는 없겠지만 우리나라 국회의원이 너무 많아요. 국민들만, 서민들만 그냥 그 비싼 세금 내 힘들어가면서 내가지고 엄한 놈 먹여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자, 아예 그리고 그 사람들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거고 그 사람들 놔두고 중요한 건 나의 나, 그죠? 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여러분, 정말 저는 이 말씀 전하면서 나도 정말 여호수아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겸손하게, 더 겸손하게 나를 낮추고 타인을 위해서 내 우선권을 과감하게 포기할 수 있는 이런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 쉽지 않은 선택이겠지만 여러분, 그러나 그게 바로 예수 정신이잖아요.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고, 그죠? 종의 형체를 가지고 십자가를 지신 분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이 아름다운 모습, 바로 내가 이 시대의 여호수아가 되어야 하겠다. 작은 예수가 되어야 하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때요, 여러분? 그렇게 하실 거죠? 자, 두 번째이자 마지막은 뭡니까, 여러분? 여호수아는 어떤 사람이에요? 욕심을 버린 지도자예요. 욕심을 버린 지도자. 이스라엘 자손은요, 이렇게 사심을 버리고 자기의 기업을 확보하지 않은 여호수아를 위해서 어떻게 해요? 자기들, 자기들 것 중에서 기업을 이렇게 떼어줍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수아에게 성읍을 요구하라고 했을 때 여호수아가 원한 성읍이 어디예요? 바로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라고 오늘 말씀에 나와 있어요. 자, 여러분 오십 절에 분명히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자, 오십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 세라를 주, 주매. 자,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해요, 여러분. 그 다음 말씀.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어떻게 했다고요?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건설했다. 이 말이 핵심이에요. 이 말. 여러분, 건설. 건설하다라고 하는 말은 그 뜻, 뜻이 짓다, 재건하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문자적으로 또 원어적으로도 짓는다, 재건한다. 다시 말하면 이런 뭐예요? 지금 여호수아가 원한 이 딤낫 세라는요, 다시 건축하거나 새로 재건축하거나 뭔가 다시 정비를 해야 되는 다 쓰러진 성읍이었다는 얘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는 아주 광활하고 비옥한 땅, 기름진 땅, 좋은 땅 다 분배해 주었는데 여호수아는 자기 자신을 위해서 좋은 땅을 요구한 게 아니에요. 어떤 걸 요구했어요? 척박한 땅. 더 땀 흘리고 일을 하고 다시 건설하고 세워야 될 그런 땅을 요구했어요. 아주 초라한, 작고 초라한 성읍을 요구했어요. 여러분, 여호수아는요, 이 딤나 세라를 건설해가지고 그곳에서 살다가 훗날 죽어서 바로 그곳에서 장사 지내지게 됐어요. 여호수아는요, 끝까지, 아주 끝까지 사심도 욕심도 없이 아름다움과 깨끗함으로 살았던 지도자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에도 이런 지도자가 많았으면 좋겠어요. 왜 우리나라는 대통령만 끝나고 나면 왜 이렇게 욕을 먹어요? 왜 대통령만 끝나고 나면 이렇게 감옥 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참 비극이죠. 이건 국가적인 비극이고 아픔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늘 깨달아야 될, 배워야 될 한 가지 정말 중요한 교훈은 뭐예요? 오늘 우리에게는 개척 정신이 있어야 한다.
우리 사람들은 처음 하는 일, 처음 가는 곳 좀 두려워하죠. 또 뭐 자신 없으면 안 하려고 그러죠. 그죠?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운동 잘하는 사람이, 축구 잘하는 사람이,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뭐 축구공 갖고 태어나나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 나름대로 그런 명언을 하나 만들어냈어요. 세상의 모든 일은 처음에는 모두가 처음이다. 이런 말을 저는 만들어냈어요. 그렇지. 모든 일은 처음에는 모두가 다 처음이지. 어. 그러게 있어야 되는 것이 뭡니까? 우리에게는 신앙의 개척 정신이 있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여호수아처럼. 여러분, 참된 위대함은요, 겉으로 바깥으로 드러나는 외면적인 것이 아니에요. 외면적으로 평가되는 것이 절대 아니에요. 밖으로 드러나지 않는 내면의 것으로 그 위대함이 평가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들, 예수님의 제자라고 말하잖아요. 우리들은 내면의 훌륭함을 간직하고 있어야 돼요. 그것으로 인해서 주변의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고 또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나를 세상 사람들이 우습게 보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호수아와 같이 우리 끝까지 사심 없이 욕심 없이 거룩한 개척 정신을 가지고 이 어렵고 힘든 시대를 굳세게 헤쳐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의 됨됨이, 나의 됨됨이를 통해서 하나님이 보여지고 나의 됨됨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여러분 한 주간 여호수아와 같은 됨됨이를 가지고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